안녕하세요. 오늘은 모든 분들이 잘 아시는 민법상의 물권 8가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민법 규정의 순서대로 점유권과 본권 중 소유권, 그리고 용익물권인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그리고 담보물권인 유치권, 질권, 저당권의 순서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점유권입니다. 점유권은 민법 제192조부터 210조 사이에 그 규정이 있습니다. 점유권이란 물건을 사실상 지배하는 경우 점유권이 있게 됩니다. 따라서 점유자가 물건에 대한 사실상의 지배를 상실한 때에는 점유권이 소멸하게 됩니다. 따라서 점유권은 본권과는 다른 물권에 해당됩니다. 다음은 본권 중 가장 강력한 권리인 소유권입니다. 소유권은 민법 제211조부터 제278조 사이에 그 규정이 있습니다. 소유자는 법률의 범위 내에서 그 소유물을 사용, 수익, 처분할 수 있습니다. 또한 토지의 소유권은 정당한 이익이 있는 범위 내에서 토지의 상하에 미치게 됩니다. 또한 소유권에는 공동소유의 관계에서 공유, 합유, 총유라는 소유관계가 형성되기도 합니다. 다음은 제한물권 중 용익물권에 해당하는 지상권입니다. 지상권은 민법 제279조부터 제290조 사이에 그 규정이 있습니다.
타인의 토지에 건물, 기타 공작물이나 수목을 소유하기 위하여 그 토지를 사용하는 권리를 말합니다. 따라서 지상권은 건물에서는 발생하지 않습니다. 지상권의 종류로는 일반지상권, 구분지상권, 법정지상권 등이 있습니다. 다음은 용익물권인 지역권입니다. 지역권은 민법 제291조부터 제302조 사이에 그 규정이 있습니다. 지역권이란 일정한 목적을 위하여 타인의 토지를 자기 토지의 편익에 이용하는 권리를 말합니다. 따라서 편익을 받는 주체가 사람이 아니고 토지 그 자체가 되므로 인역권이라 하지 않고 지역권이라고 합니다. 지역권의 종류로는 용수지역권, 통행지역권, 특수지역권 등이 있습니다. 다음은 용익물권인 전세권입니다. 전세권은 민법 제303조부터 제319조 사이에 그 규정이 있습니다. 전세권이란 전세금을 지급하고 타인의 부동산을 점유하여 그 부동산의 용도에 쫓아 사용 수익하며 그 부동산 전부에 대하여 후순위 권리자, 기타 채권자보다 전세금의 우선변제를 받을 권리를 말합니다. 민법상 농경지는 전세권의 목적이 될 수 없습니다. 전세권과 비슷한 임차권이 있는데 전세권은 민법상 물권에 해당하지만 임차권은 채권관계에 해당됩니다. 다음은 제한물권 중 담보물권인 유치권입니다. 유치권은 민법 제320조부터 제328조 사이에 그 규정이 있습니다. 유치권의 내용으로는 타인의 물건 또는 유가증권을 점유한 자는 그 물건이나 유가증권에 관하여 생긴 채권이 변제기에 있는 경우에는 변제를 받을 때까지 그 물건 또는 유가증권을 유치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합니다. 따라서 유치권은 약정담보물권이 아닌 법정담보물권에 해당됩니다.
다음은 담보물권인 질권입니다. 질권은 민법 제329조부터 제355조 사이에 그 규정이 있습니다. 질권에는 크게 동산질권과 권리질권, 즉 채권질권이 있습니다. 동산질권이란 채권의 담보로 채무자 또는 제3자가 제공한 동산을 점유하고 그 동산에 대하여 다른 채권자보다 자기 채권의 우선 변제를 받을 권리를 말합니다. 권리질권은 재산권을 그 목적으로 합니다. 다만 부동산의 사용 수익을 목적으로 하는 권리는 권리질권의 목적이 되지 못합니다. 다음은 마지막으로 담보물권인 저당권입니다. 저당권은 민법 제356조부터 제372조 사이에 그 규정이 있습니다. 저당권이란 채무자 또는 제3자가 점유를 이전하지 아니하고 채무의 담보로 제공한 부동산에 대하여 다른 채권자보다 자기 채권의 우선 변제를 받을 권리를 말합니다. 민법상 규정으로는 저당권에 관하여 많은 규정이 있으나 실제 생활에서는 저당권보다는 근저당권이 많이 이용되고 있습니다. 이상 민법상의 물권의 종류와 그 개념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